한반도는 보호받는 땅이 아닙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세계 질서를 떠받치는 군사 플랫폼으로 계산돼 왔습니다. 미군이 한반도를 불침 항공모함이라고 부른 이유는 상징도 수사도 아닙니다. 이 땅이 없으면 동아시아 전체 전략이 성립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표현을 꺼낸 인물은 현직 주한미군 사령관인 자비에 브런슨 장군입니다. 중요한 건 무슨 말을 했느냐가 아니라 왜 그 말을 했느냐입니다. 미군은 감정으로 평가하지 않습니다. 지도, 거리, 이동시간, 전력 반경, 그리고 전쟁 시뮬레이션으로 계산합니다. 그 계산의 끝에서 한반도는 움직이지 않아도 전력을 쏟아낼 수 있는 고정 항모로 분류됐습니다. 가라앉지 않고 이동할 필요도 없고 항상 그 자리에 있습니다. 떠다니는 항공모함보다 더 위험한 자산이라는 뜻입니다. 한반도의 위치를 보면 이 판단은 너무도 냉정합니다. 이곳은 일본 방어선의 핵심이자 중국을 압박하는 전초기지이고 러시아 극동을 감시하는 관측점이며 동남아로 이어지는 군사동맥의 출발점입니다. 한반도 하나로 일본, 대만 해협, 남중국해까지 동시에 계산됩니다. 그래서 이 지점이 흔들리면 동아시아 전체 균형이 무너집니다. 작은 반도처럼 보이지만 전략 지도에서는 판을 지탱하는 중심축입니다. 지형은 더 치명적입니다. 좁은 공간 안에 고지대, 평야, 해안, 대도시가 모두 겹쳐 있습니다. 육군, 해군, 공군 작전이 한 지점에서 동시에 전개됩니다. 병력과 전력은 짧은 시간 안에 집결하고 여러 방향으로 즉각 투사됩니다. 이런 입체전 환경은 복제도 이전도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미군은 한반도를 주둔지가 아니라 전력을 뿜어내는 플랫폼으로 봅니다. 여기에 한국의 군사력이 더해졌습니다. 이제 한국은 방어만 맡는 나라가 아닙니다. 세계 상위권 군사력, 실전급 작전 능력, 독자적 방산 기술을 갖춘 국가입니다. 한미 연합작전 체계는 명목상 협력이 아니라 실제 전쟁을 전제로 맞물려 돌아가는 구조입니다. 미국이 한반도를 전략의 중심에 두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이 땅을 함께 운용할 수 있는 동맹의 실력이 이미 증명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불침 항공모함이라는 말은 과장이 아닙니다. 이미 그렇게 쓰이고 있고 그렇게 계산되고 있습니다. 한반도는 더 이상 국제 질서의 변두리가 아닙니다. 세계가 절대 포기할 수 없는 좌표가 됐습니다. 중국과 러시아, 북한이 동시에 한반도를 의식하는 이유는 감정이 아닙니다. 이 나라들은 공통으로 한 가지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한반도가 미국의 손에 있는 한 자신들의 전략은 늘 반박자 늦어진다는 것입니다. 먼저 북한입니다. 북한의 핵과 미사일 전략은 단순합니다.
빠르게 쏘고 빠르게 흔들어 판을 바꾸는 것. 하지만 한반도에 미군과 한국군의 고정 전력이 존재하는 순간 이 계산은 어긋납니다. 발사 준비 단계부터 감시되고 이동 경로가 추적되며 위기 수위는 북한이 올리기 전에 이미 통제됩니다. 그래서 북한은 늘 선제, 초강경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만큼 시간이 자기 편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의 시선은 훨씬 냉정합니다. 중국에게 한반도는 국경 문제가 아니라 태평양 진출의 관문입니다. 대만, 남중국해, 일본으로 이어지는 해상 전략에서 한반도는 미국 전력이 튀어나오는 고정 발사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중국은 대만을 말하면서도 항상 한반도를 계산해 넣습니다. 이곳이 미국의 확실한 거점으로 남아있는 한 중국의 해양 전략은 늘 노출된 상태로 시작할 수밖에 없습니다. 러시아도 마찬가지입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극동 지역의 중요성을 더 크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반도에 미국 전력이 고정돼 있는 순간 러시아는 극동에서 마음대로 힘을 쓸 수 없습니다. 움직이는 순간 감시되고 확장하는 순간 견제됩니다. 그래서 러시아는 한반도 문제에 직접 개입하지 않으면서도 늘 불편한 시선을 거두지 못합니다. 이 세 나라의 공통점은 분명합니다. 한반도를 무너뜨리지 못하면 판을 바꿀 수 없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흔들고 압박하고 도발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선을 넘지 못합니다. 이 땅이 전쟁이 아니라 통제의 중심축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한반도는 단순한 분쟁 지역이 아닙니다. 강대국들의 야망이 멈춰서는 경계선이고 확장이 계산으로 바뀌는 압력 지점입니다. 그래서 중국도 러시아도 북한도 이곳을 두려워하면서도 함부로 건드리지 못합니다. 한반도는 지금 이 순간에도 동아시아 전체의 균형을 붙잡고 있는 고정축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제 왜 이 구조가 우연이 아니라 의도된 배치인지, 그리고 미국이 한반도를 절대 내려놓지 않는 진짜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한반도가 특별한 이유는 위치만이 아닙니다. 이 땅은 전쟁을 치르기 위해 만들어진 것처럼 보일 정도로 밀도가 높은 공간입니다. 세계 어디를 봐도 이렇게 작은 면적 안에 산악, 평야, 해안, 대도시가 동시에 겹쳐 있는 나라는 드뭅니다. 한반도는 고지대가 많습니다. 이는 단순한 지형 특성이 아닙니다. 감시, 방어, 타격이 동시에 가능한 조건입니다. 산 하나가 레이더가 되고 고지가 방패가 되며 도시는 병참과 지휘의 중심이 됩니다. 이 모든 요소가 몇 시간 거리 안에 압축돼 있습니다. 이 구조는 전쟁 양상을 완전히 바꿉니다. 병력은 멀리서 모일 필요가 없습니다. 육군은 도로와 평야를 통해 즉각 이동하고 해군은 해안을 따라 바로 전력을 투사하며 공군은 단시간 안에 전 구역을 덮습니다. 육해공이 한 점에서 동시에 움직일 수 있는 입체전 환경이 이미 완성돼 있는 셈입니다. 그래서 한반도는 방어에도 강하지만 그보다 더 무서운 건 확장 능력입니다. 이 땅에서 출발한 전력은 일본, 중국 연안, 러시아 극동, 동남아 접근까지 모두 계산 안에 들어옵니다. 움직이기 전에 이미 감시되고 전개되기 전에 이미 견제됩니다. 미군이 한반도를 항공모함에 비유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항공모함은 떠다니지만 한반도는 떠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항상 그 자리에 있으면서 지형 자체가 전력이 됩니다. 이건 장비의 문제가 아니라 공간의 문제입니다. 더 중요한 건 이 환경이 어느 나라도 흉내낼 수 없다는 점입니다. 다른 나라의 기지를 세울 수는 있어도 이 지형을 옮길 수는 없습니다. 복제도 불가능하고 대체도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한반도는 전략 자산이 아니라 전략 그 자체로 취급됩니다. 이 밀도 높은 공간 위에 한국의 군사력과 기술이 결합되면서 한반도의 성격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제 이곳은 단순히 막는 땅이 아니라 판을 조정하는 땅이 됐습니다. 그래서 강대국들은 이 지형을 계산하면서도 끝내 넘어서지 못합니다. 한반도는 작아 보이지만 전쟁의 방향을 꺾을 수 있는 힘을 가진 공간입니다. 그래서 이 땅은 늘 긴장 속에 있지만 동시에 균형의 중심으로 작동합니다. 이 입체적 지형이 존재하는 한 동아시아의 판은 쉽게 기울지 않습니다. 한반도가 진짜 무서운 이유는 지형도 위치도 아닙니다. 그 위에서 실제로 작동하는 체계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미국이 한반도를 주둔지가 아니라 플랫폼으로 보는 이유는 이 땅이 전력을 보관하는 곳이 아니라 운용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핵심은 한미연합작전 체계입니다. 이 구조는 위기 때 손잡는 수준이 아닙니다. 평시부터 하나의 전쟁을 가정하고 지휘, 통신, 작전 계획이 맞물려 돌아갑니다. 명령이 전달되는 속도, 판단이 내려지는 구조, 전력이 움직이는 순서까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상황이 터진 뒤에 협의하지 않습니다. 이미 준비된 상태에서 바로 작동합니다. 이 체계의 중심에는 한미연합군사령부가 있습니다. 이곳은 상징적 기구가 아닙니다. 실제 전쟁 시 모든 연합전력이 이 체계를 통해 움직입니다. 미국과 한국의 지휘관은 각자의 군을 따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하나의 계획, 하나의 흐름 속에서 전력을 운용합니다. 이 수준의 통합은 세계적으로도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미군은 한반도를 특별하게 봅니다. 다른 나라 기지는 병력이 바뀌고 지휘 체계가 분리돼 있으며 상황마다 조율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한반도에서는 다릅니다. 여기서는 미군 전력이 곧바로 작전으로 전환됩니다. 시간이 줄어들고 변수는 사라집니다. 전쟁에서 이 차이는 치명적입니다. 여기에 한국군의 변화가 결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과거처럼 보조 역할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정찰, 타격, 지휘, 방어 능력까지 독자적으로 운용 가능한 수준에 올라섰습니다. 미군 입장에서 한국은 지켜줘야 할 대상이 아니라 함께 전쟁을 설계하는 파트너가 됐습니다. 그래서 한반도는 더 이상 미국의 부담이 아니라 자산으로 분류됩니다. 이 구조가 의미하는 건 단순합니다. 미국은 한반도에서 전쟁을 준비하지 않습니다. 이미 운용 가능한 상태로 유지합니다. 그래서 위기 때마다 전력이 이동하는 게 아니라 전략 자체가 바로 작동합니다. 이제 한반도는 방어선의 끝이 아닙니다. 미국의 글로벌 전략이 현실에서 구현되는 핵심 플랫폼입니다. 이 체계가 유지되는 한 동아시아의 판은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한반도를 확보한다는 것은 전쟁 하나를 대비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세계 질서의 흐름을 붙잡는다는 의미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한반도를 군사 문제로만 보지 않습니다. 이곳은 안보와 경제, 기술과 공급망이 동시에 겹치는 지점입니다. 지금 세계는 전쟁보다 먼저 멈추는 걸 두려워합니다. 반도체가 멈추고 물류가 막히고 에너지가 흔들리는 순간 전쟁이 없어도 세계는 마비됩니다. 한반도는 바로 그 핵심 고리에 서 있습니다. 항만, 항공, 통신, 반도체, 배터리, 조선까지 글로벌 시스템의 심장부가 이 땅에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한반도의 안정은 한 나라의 문제가 아니라 세계 경제의 안전장치로 취급됩니다. 미국이 한반도를 절대 포기할 수 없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군사적으로는 전력을 투사하는 플랫폼이고 경제적으로는 글로벌 공급망의 중심이며 전략적으로는 인도태평양 전체를 묶는 연결축입니다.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작동하는 곳은 전 세계를 통틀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한반도는 선택지가 아니라 전제 조건이 됩니다. 이 구조 위에서 한미동맹은 더 이상 방어동맹이 아닙니다. 현상을 유지하는 동맹이 아니라 질서를 설계하는 동맹으로 성격이 바뀌었습니다. 미국은 한국을 통해 전쟁을 막고 흐름을 관리하고 균형을 유지합니다. 그리고 한국은 그 중심에서 수동적인 위치가 아니라 주도적인 축으로 기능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반도는 변두리가 아닙니다. 강대국들이 계산기를 두드릴 때 반드시 먼저 대입하는 좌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흔들려고는 하지만 끝내 무너뜨리지는 못합니다. 이 땅이 무너지면 그 다음에 무너질 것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불침 항공모함이라는 말은 자부심을 자극하기 위한 표현이 아닙니다. 이미 그렇게 쓰이고 있고 이미 그렇게 작동하고 있으며 이미 그렇게 계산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한반도는 지금도 조용히 세계의 균형을 떠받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변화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